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오늘 우리 구역기도회 37주 몫을 나누어 참여하는 사람들 함께 하겠습니다. 9월이 벌써 <laughs> 중순이 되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여름이 왔다고들 다 말합니다. 그만큼 낮에는 너무너무 더워서 한여름 같은 느낌이 있지요. 여러분 많이 불편하실 겁니다. 그래도 또 시간은 가고 있고 가을은 깊어갈 것입니다. 우리 새로운 날을 또다시 소망하면서 함께 구역기도회 함께 나눌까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311장인데요. 내 너를 위하여 하는 찬송 있죠. 요즘은 우리가 이 찬송을 잘 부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내 너를 위하여. 마칠 때 꼭 한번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도 되고 우리가 주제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욕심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시며 더욱 감사하게 하소서. 느헤미야. 요절 말씀은 16절인데 6장 16절인데요. 느헤미야 6장을 중심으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느헤미야는 워낙 우리가 많이 이름이 익숙하죠. 하나님이 위로하신다. 이름의 뜻이 그래요. 페르시아, 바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의 아닥사스다 왕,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죠. 이 술 맡은 관원이라는 게 지금으로 말하면은 비서실장 같은 느낌이라 할까요?
그래서 항상 왕의 옆에서 보좌하고 왕이 먹는 모든 음식이나 음료 이런 것들을 다 검사를 했던 사람이죠. 심지어 외국에 손님이 오면은 이제 왕과 함께 있으면은 그 옆에서 술도 봐주고 그 음료나 음식도 봐주면서도 이 외국에 또는 다른 나라에서 온 왕이 질문하거나 또는 외교 관계를 할 때 뭘 물어볼 때 거기에 대화도 되는 사람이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느헤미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다. 유대에서 끌려온 포로의 자손인데 그 집안 배경이나 이런 것들이 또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실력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나라에 지금 바사 제국에 도움을 주는 그런 관원으로 있었다. 말씀을 먼저 한번 우리 느헤미야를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이제 읽기 전에 잠깐 얘기를 했는데요. 느헤미야 6장 15절에서 19절 우리 교재에 있는 대로 같이 말씀 봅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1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그냥 요거 부분만 읽으면 무슨 말인지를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미 느헤미야서를 어느 정도 이것저것 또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뭐 다른 얘기도 할 수 있지만은 BC 586년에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을 당하죠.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BC 537년에 1차 포로기한이 있어요.
이때가 뭐냐면 이제 바벨론 제국에서 바사, 이게 이제 페르시아라 그랬어요. 페르시아 제국으로 바뀐 거예요. 바빌로니아에서. 그러면서 이제 융화 정책으로 포로로 와 있던 많은 이제 족속들을 각자의 나라로 보내주는 거죠. 그때 이 유다 민족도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때 우리 들어보셨죠? 스룹바벨. 스룹바벨이 책임자가 되어가지고 오는데, 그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 성전을 건축해요. 와가지고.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성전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허락을 다 받습니다. 그걸 성전을 건축하도록 허락을 받고 온 거죠. 조서를 가지고. 그래서 이제 각자 자기들 민족의 종교를 섬겨도 된다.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그게 이제 특징이죠. 그 스룹바벨 성전에서 오랫동안 이용이 오는 거죠. 솔로몬 성전이 다 무너졌고, 그래서 그 자리에 이 스룹바벨이 책임을 지고 성전을 건축했기 때문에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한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헤롯이 예수님 당시에 아직도 건축이 완성되지는 않았던 헤롯 성전이 지어지고 있었던 거죠. 자, 요게 1차 포로기한이고, 그 다음에 BC 458년에 2차 포로기한이 있어요. 이게 이때는 에스라. 많이 들어보셨죠? 학사 에스라라고 하면서 에스라가 이제 이 신앙의 회복. 그죠? 그리고 완전히 가서 이제 새롭게 좀 살기는 사는데 이방인들하고 너무 섞여 있는 거예요. 종교도 또 삶도 모든 것이. 그래서 그걸 좀 개혁을 하려고 한 거죠. 그리고 BC 444년경에 3차 포로기한. 이것도 그 제국의 허락을 받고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누구예요? 느헤미야. 이때 느헤미야가 지도자가 되어가지고, 그러니까 유다 총독이 돼서 온 거예요. 유다 총독으로 임명을 받아서 온 거죠. 그리고 이제 뭐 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지금 예루살렘 성벽, 뭐 재건이라 할까요? 성벽 공사를 한 거죠. 다 무너져서 엉망이 되어 있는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한 거예요. 그게 이제, 그리고 이때 이제 에스라도 와 있었으니까 에스라와 함께 율법을 가르치는 거죠. 다시 한번 율법적으로 그렇게 다시 이제 일으킨 거죠. 근데 이제 지금 나오는 게 뭐냐면은 도비야라는 사람이 편지를 보내고, 도비야는 또 이 뭐 쭉 이렇게 뭐 하는데 선행을 막 알리고, 왜 이 도비야가 왜 나오지? 자, 도비야가 어떤 사람이냐? 암몬 사람이에요. 물론 완전히 이 피가 암몬 사람이라기보다는 유다가 멸망했을 때 암몬으로 뭐 도피, 뭐 어차피 나라는 없어져 버린 거니까 포로로 끌려갈 사람들은 다 포로로 끌려가고 남아있는 백성들은 농민이나 서민들이나 그냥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암몬으로 살겠다고 혹시 갔다가 거기서 출세하지 않았을까? 요 집안이. 또는 뭐 그 당대에 이제 그 나라는 어려우니까 계속 아직도 식민지니까. 그러자. 그리고 또 이제 누가 해석할 때 도비야가 암몬의 총독이 아닐까? 이것도 생각을 하는데 총독이란 말은 없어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어쨌든 유다의 귀족들과 귀족의 딸 이런 거 결혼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얽혀 있는 거예요. 암몬에서 출세해가지고 사는 사람인데 유다하고 너무 친한 거예요. 왜? 결혼 관계가 막 얽혀 있으니까. 자, 그런 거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당시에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마리아 총독이 있었습니다. 굳이 말을 해보자면은 유다는 우리가 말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게 이제 옛날 그 어떤 제도에서 유다는 사마리아 도에 속한 우리가 뭐 경상도, 전라도 이렇게 말하는데 이 도에 속한 도시란 말이죠. 나라라고 하기는 유다는 사마리아 도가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사마리아가 공간도 있고 그 총독이 이 산발랏이었죠. 근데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의 명을 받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산발랏 입장에는 자기의 지배 세력 능력과 이런 모든 것이 줄어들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싫어했죠. 그리고 느헤미야를 계속 경계하면서 성벽 공사를 할 때 방해를 했던 이유가 그런 거예요. 같은 총독인데 너무너무 잘하니까 이 제국의 이제 총독의 어떤 그런 업적이 알려지게, 이 총독의 업적이 알려지게 될 때에 산발랏보다는 느헤미야가 잘한 것이 더욱 더 빛나게 될 거니까 계속 성벽 공사하는 걸 방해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전제로 하고 오늘 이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인도자 팁을 먼저 볼까요? 코로나19가 발생하면서 중단되었던 교회의 식탁 교제가 더 이상 봉사할 이들을 찾을 수 없어 회복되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무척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봉사자를 찾지 못해서 교회 학교와 찬양대 등이 어려움을 겪는 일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로 인해 일부 봉사자에게 과중한 업무가 몰려 탈진하게 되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속담이 떠오릅니다. 맞들면 양쪽에서 뭐 받친다 할까요? 이런 뜻이 되고 양쪽에서 받아들인다. 양쪽에서. 그래서 얇은 종이 한 장도 양쪽에서 잘 이렇게 맞들면은 양쪽에서 받치면은 야무질 수 있다. 뭐 다 아는 말이지만 맞들다는 말을 우리가 잘 쓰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했습니다. 교회가 지금 여러분 참 모든 교회가 그런 거에 우리 교회만 그런 게 아니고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봉사자를 찾지 못하고 다 교회가, 우리 교회도 보세요. 지금 찬양대 더 많이 참여하면 좋은데 숫자도 적고 다 부서들마다 교회 학교도 다 어려움이 많죠. 자, 그런 가운데서 이 52일 동안에 성벽 공사를 완공해낸 그 유다, 특히 느헤미야의 지도력과 느헤미야와 함께 이루어낸 백성들의 그 수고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합력하고 자기보다도 민족을 생각했고 하나님을 생각했고 함께 섬겼던 그 모습들. 자, 한번 봅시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포로 귀환 자들을 중심으로 성벽 재건을 위한 노력이 시작됩니다. 그 중심에는 총독 느헤미야와 선지자 에스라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대적인 세력의 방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방해가 조직적으로 행해집니다. 특별히 70년 동안 그 안에 들어와 있던 이방인들과 그들과 결탁한 이들의 방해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각 지파의 수장들에게 몫을 나누어 참여할 것을 독려합니다.
각각의 거주지 주변의 무너진 성벽들과 성문들을 재건하도록 격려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52일 만에 극적으로 성벽이 재건됩니다. 70년이라고 하는 게 물론 에스라부터 느헤미야까지의 그 시간들도 말할 수 있지만은 원래 나라가 망하고 70년 만에 돌아올 것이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미 오래됐어요. 1차 포로기한부터 생각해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70년이 꼭 뭐다 하기는 그런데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죠. 이게 산발랏이나 도비야 이런 쪽에서 암몬하고 사마리아 쪽에서 유다가 뭔가 이게 체계를 잡아가고 새롭게 되는 것에 대하여 굉장히 훼방을 놓죠. 예? 막 뭐라 그러냐면 누명도 씌울라 그러고요. 너 반역하려고 그런 거 아니냐? 왜 성벽 공사를 해? 식민지가 제국에 독립하려고 제국에 저항하려고 그러냐 하고 그런 식으로까지 겁을 주고 그랬다고요. 그만큼 느헤미야가 힘들었던 거죠. 하나 참고로 엘리아십, 이 사람이 느헤미야 때 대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아십의 손자 한 명이, 손자 하나가 산발랏의 사위가 돼요. 이게 참 사마리아 총독의 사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미 막 서로 양이 다 교류를 하고 있고 그냥 한 나라처럼 썼으니까 이미 막 사람들은 다 섞여버린 거죠. 근데 섞일 게 따로 있지. 대제사장 집안의 손자가 산발랏의 사위가 된다. 이거는 정말 여러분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죠. 제사장 가문에서 이방인들과 결혼도 못하게 했는데 이런 게 이제 그러니까 정보가 다 새나가는 거예요. 성벽 공사를 하거나 또 이 유다가 뭔가 방어 준비를 하고 이런 거 하는 게 이게 집안으로 막 서로 혈족으로 얽혀 있어가지고 유다에서 준비하거나 알려지는 게 다 저쪽으로 다 알려지니까 그렇게 힘들었단 말이죠. 자, 장애물을 넘어서야 합니다. 장애물을 넘어서야 합니다. 성벽 재건하는데 두 가지 장애물이 있다. 하나는 바벨론 포로기 동안 예루살렘에서 기득권층을 이루고 살았던 산발랏을 중심으로 한 이방인들, 또 하나는 그 땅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의 패배의식. 이 두 가지다 말이죠.
근데 외적인 환경은 나름대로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더 큰 문제는 패배의식이다. 우리들 안에서 우리의 실패와 좌절이 비참한 것이 아닙니다. 무의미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패배의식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이 실패와 좌절은 비참하거나 무의미한 건 아니다. 우리는 실패와 좌절을 통해서 우리 삶에 더욱 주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백성들은 느헤미야 4장 6절 마음을 들여 이 모든 일을 감당했습니다. 2번 몫을 나누어 참여합시다. 무슨 얘기일까요? 성벽 재건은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50일 만에 신속하게 진행됩니다. 이 일이 가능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각자가 빠짐없이 자신의 몫을 나누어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내 몫 챙기는 게 아니고 각 지역을 다 나누었거든요. 집에서 가까운 지역으로 해가지고 그걸 다 나누어 가지고 그 일해야 할 몫, 내가 감당해야 할 몫을 나누어 가지고 다 각자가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그 다음은 그 다음은 하면서 그 헌신의 물결이 가슴을 벅차게 만든다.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되고 하는 말, 어려움과 난관도 몫을 나누어 함께하면 힘겨움이 반으로 줄어든다. 그래서 오히려 기쁨이 된다. 교회가 나를 위해 무엇을 해주느냐라고 묻기 전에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나라가 나를 위하여 무엇을 해줄까 할 게 아니라 내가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이게 참 여러분, 아까 앞에도 나왔는데 실패와 좌절이 비참한 게 아니라고요. 실패와 좌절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삶에 더 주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럴수록 더 마음을 들여서 일하는 거죠. 흔들리기 쉽지만 이게 참 일할 수 있는 게 다 왜 그러냐. 어떤 이런 해코지하고 힘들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하는 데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나의 대응이 뭐냐. 기도가 답입니다. 항상 기도가 우리를 살린다고요. 느헤미야도 그랬어요. 요 이번 몫을 나누어 참여합시다 할 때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 느헤미야는 항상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들 포함해서 예배로 시작한다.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거나 우리 삶에 뭐가 있든지 예배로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 성벽공사에서 배운 건데요. 조금씩.
적재적소에 필요한 사람들이 함께했다. 이게 저 느헤미야 3장이에요. 짧은 내용이니까 한번 쏙 읽어봐도 좋죠. 그리고 나중에 이 성벽 공사에 일했던 사람들 이름을 다 불러줍니다. 그걸 기억해 주는 거죠. 귀하다고. 그런 것도 소중한 거죠. 일을 하고 수고했는데도 알아주지도 않고, 물론 본인은 겸손하게 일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서는 축복해주고 또 그 사람을 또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죠. 넘어가 볼까요? 결단과 기도 같이 합니다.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 회복을 방해하는 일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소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몫을 감당하게 하소서. 이제 나에게 주어진 몫이라는 게 뭔지 아시겠죠? 내가 감당해야 되고 내가 맡아서 해야 되고 내가 수고할 그 영역 기쁘게 감당하라 이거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그런 중에도 자기 십자가는 지고 나를 따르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어려움이 있고 힘들고 근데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고요. 이 유다 백성들이 성벽 공사할 때 한마디로 일꾼이면서 전사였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일꾼이면서 또 전쟁에서는 나가서 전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맡겨주신 내 몫을 감당하겠다는 거죠. 삶 나누기. 교회의 전체 구성원 중 몇 퍼센트 정도가 헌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시대가 변하면서 편하게 신앙생활 하려는 경향은 더욱 짙어지고 있는데 80%는 예배 드리는 것으로 자신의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주일에 그 외 20%의 성도가 헌신하며 교회를 섬깁니다. 20%만 있어도 참 좋겠네요. 80%는 제자가 아니라 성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을 하면 허다한 무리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보다 5%만 더 움직이기 시작하면 공동체의 생명력이 느껴질 것이라고 합니다.
참 우리도 뭐 교회 뭐 해보지만은 참 일은 누가 하느냐? 20%만 하는 거죠. 어쩌면 더 적을지도 몰라요. 그 사람들이 다 감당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만 더 해봐요. 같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자, 2번 보냄받은 곳에서 자신의 몫을 감당합시다. 우리는 각각의 삶의 자리에 제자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교회와 가정과 일터가 바로 그곳입니다. 우리가 제자로 부름받아서 파송된 거예요. 가정, 일터, 곳곳에. 남에게 미루지 말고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 적어봅시다. 그리고 앞장서서 자신의 몫을 감당합시다. 아멘. 뭐 다른 설명이 필요가 없죠. 치유의 삶으로 자신의 몫을 감당하는 것은 제자로서 부름받은 우리의 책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권리요 영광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어려움에 부딪히기도 하지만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오늘 나에게 맡겨진 부분에 최선을 다합시다. 그러면 마침내 완성된 모든 부분을 보는 기쁨의 날이 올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몫을 감당하자. 어려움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걸 알고 내게 맡기신 거 최선을 다해서. 그러다 보면 완성된 모든 것을 보는 기쁨의 날이 올 것이다. 가을이 왔지만 가을 같지가 않은 때제 우리 구역기도회 개강을 다시 또 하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각자의 맡은 몫, 자기가 감당해야 할 그 몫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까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9월 구역기도회로 함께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감당케 하시고 내가 맡은 바 내 직분, 내가 맡은 바 내 몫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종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언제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받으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일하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더욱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